동우가 시합 나갈 때 어때? 내가 관비 저기 다 대주지. 아침밥, 점심밥, 저녁밥, 경비에다 기름값에. 다른 체육관 얼마 걷는지 아냐? 16만원, 15만원씩 걷는 체육관들도 많어. 아, 10만원부터 보통 걷어. 근데 나는 어때? 안 걷어요, 안 걷어요? 시합비만 걷죠? 나머지 다 내 비용으로 되죠? 왜 그렇게 하냐면 아까 말한 게 있죠. 약한 애들한테는 세게 박아. 그리고 나보다 세잖아. 시합장 여기 평택 애들만 만나잖아. 시내 애들만 만나잖아. 쪽도 못 써. 여기서 운동장을 10바퀴, 20바퀴를 뛰었는데 쪽도 못 쓴다고. 훈련을 그렇게 했는데 쪽도 못 쓴다고. 그래서 이 동네 애들은 비율이 7대 3이요. 약한 애들 패는 건 7이요. 여기 일장 애들 있죠? 이 동네 일장 애들. 여기서 애들 잘 괴롭혀. 근데 시합장 나가면 안 나가. 링으로 안 나가. 계속 나한테 있어. 왜 여기 있냐? 나가야지. 가운데서 싸워야지. 안 나가. 무서워서. 너도 맞아. 근데 그거를 나를 타파하려고 내 사비를 또 해서 애들한테 경험을 세우려고 계속 나갔던 거야. 이 동네 애들은 단점이 그거예요. 최대의 단점이 그거예요. 실력이 있어도 여기선 잘해. 가서는 원투를 못 쳐. 여기서 원투를 5,000번, 10,000번 연습했어. 원래 나라면 오줌 싸. 아, 지금 진짜라니까요. 그런 애들이 70%, 80%야. 그래서 그걸 타파하려고 나 그런 게 굉장히 싫어서 내 사비로, 그러니까 시합비만 내고 나머지 부대 비용은 다 내가 낸다. 그러니까 시합 한번 갔다 오면 생활체육도 한 30만 원, 20만 원 깨지는 거예요. 근데 재밌죠. 애들이 성장하고 있으면. 여기서 그게 동욱이는 전적으로 100% 인정하죠, 이거. 동욱이도 그랬어. 처음에 스파링 갔는데 이 새끼 이거 강학거래. 링에서 덜덜덜덜 떨어 이렇게 떨어. 이렇게 스텝이야 뭐야 이게. 근데 처음엔 그래. 제이된 여기서 학교 짱이래. 이런 씨. 야, 중학교 짱이라며. 어? 이런 씨 졸라 얻어. 아니, 얻어 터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씨. 아무것도 못하고 얻어 터지는 게 내 속에 불을 지피는 거야.
그쵸, 억울하죠.
불을 그러니까 막 아니 얘가 이런 애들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얻어맞으니까 미치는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경험 그 사비를 털어서 시합을 내보내는 거예요. 계속 경험 쌓으라고.
너 지금 내 이 스타일이 어떤지 알겠어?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야. 내가 이렇게 가리키는 애들이 그러는 꼴을 내가 보지 못해서 그래.
실력이 거기서
돈은 여기서 100만 원 더 들어가도 상관없어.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가서 뭐 우리가 막 맞으러 갔어? 몰매 맞으러 갔어? 왜 멍석말이 하러 갔어? 왜 맞고 있어? 그러더니 애들이 시합을 나가기 시작했어. 나가기 시작하니까 10번 나가면 8번 우승해갖고 와.
어.
어느 순간부터 애들이 몇 번 이기다 보니까 자신감 얻어갖고 그때부터 습관이 됐다고.
음.
근데 안 되는 애들도 있지. 계속 얻어맞는 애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 동네 애들이 이 동네 터가 그런지 몰라도 나 그걸 타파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했어. 그러니까 내 자존심과 같은 문제야. 그러니까 뭐 체육관 명성이 이게 아니라 이런 애들이 아닌데 갖다 놓으면 어젯밤에 술 먹었나 펜타민을 했나 왜 해롱해롱 되는 거요. 조리가라면 조리가고 있고 다른 거 하고 있고 미치는 거야. 그러니까 연습했던 게 막, 아, 난 짜장면 주문했는데 왜 계속 짬뽕 나와. 미치겠는겨 그냥.
자기보다 센 사람한테 안 맞아봐서 그런 거 아니야?
많이 맞아봤어 여기서도. 근데 교화가 안 되는 거죠.
아,
안 돼요. 여기선 돼. 좀 이렇게 해야 돼. 나가면 또 쫄아. 그러니까 이 동네 애들이 약간 다 그래요. 너 수학경시대나 뭐 나가도 공부도 어때? 야, 여기서 전교 1등, 1, 2등 하는 애들 어때냐? 시내로 나가면 그냥 개처발리죠? 아무것도 못하고 개처발리고 어떤 애들은 청담으로 다시 와.
음,
야, 너도 봤잖아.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다시 와. 그게 뭐냐?
약간 특성화고랑 인문계 약간 이런 대학 걔네들 이제 대학교 똑같은 데 가서 나이 먹어서.
아니지. 버티지 못하는 거지.
아.
시내 애들하고 붙어서 버티지 못하는 거지.
음,
내성이 없는 거지. 맷집이 없는 거지. 요즘 좀 유창한 말로 그릿이 약한 거죠. 그릿이 약한 거죠. 그 깡이 없는 거지. 파이팅 스피릿이 많이 약한 거지.
아, 자존심도 올라가고
자존심도 없어. 지금 자존심이라도 막 올라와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어.
승부욕 엄청 올라갈 텐데 많이 맞으면
아, 그 승부욕까지만. 내일 되면 똑같아.
승부욕 가지만.
그러니까 그거는 쓸데없는 자존심만 여기 있어요. 이 네이비실의 승리 기술 중에 아, 이게 있어요. 이런 내용이. 아, 뭐라더라? 아유, 전쟁에서 이기려면 적보다 먼저 자존심을 죽여라.
음.
전쟁에서 이기려면 적보다 먼저 자기 자존심을 죽여야 되는데 자존심만 올라왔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아, 이거 조금, 아, 예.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예.